기억하셔야 됩니다. 정황은 조금 깁니다. 직선 y는 k가 두 곡선과 만나는 점이 AB고 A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곡선과 만나는 점을 C고 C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곡선과 만나는 점을 D라 하자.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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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되어 있어요. 그림을 보면 참 쉽습니다. 결론만 얘기할게요. 선분 CD분의 선분 AB는 5분의 1이 된다. K값 구해라. 출발. 바로 이건데요. 실은 여러분한테 앞에 정황은 되게 길지만 보이시잖아요. AB 보이세요? 예, CD 보이세요? 예, 만나는 점 여기라고 하죠. 이렇게 하면 선분 CD분의 선분 AB가 5분의 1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걸 K에 의한 식으로 바꿔 써야 됩니다. 그러면 이 문제는 자동으로 해결이 됩니다. 출발합니다. Y는 K 보이시죠? 문제 읽으면서 갈게요. Y는 K가 두 곡선 Y는 log 4분의 1과 Y는 log 2와의 만나는 점을 A, B라 하자. 일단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가 K잖아요. Y값이 K란 얘기예요. 그럼 X값을 어떻게 구하냐면요. 손 보세요. Y 대신에 K를 넣어요. 그럼 X는 뭐냐면 2의 K제곱이야. 괜찮니? 그러니까 여기가 뭐냐면 또 내려오세요. 너는 2의 K제곱이야. 보이세요? 예. 잘했고요. 마찬가지로 이 A점의 Y좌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이 곡선 따라 내려오세요. 이 곡선의 함수는 얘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K 대신에 뭘 넣을 거예요? 네, 역시 Y 대신에 K를 넣을 거예요. 따라서 X는 로그를 지수로 바꿔요. 네, X는 뭐냐면 4분의 1의 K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리 위치에 또 내려오세요. 얘의 X값은 뭐냐면요. 4분의 1의 K제곱이에요. 근데 나 이거 밑을 2로 바꿀래. 왜냐면 밑이 2로 되는 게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바꿀 거냐면 4분의 1이라는 건 뭐예요? 예, 2의 마이너스 2제곱이에요. 그것의 K제곱이죠. 4분의 1은 2의 제곱분의 1이잖아요. 그죠? 그것이 분수지수가 위로 올라가면서 음의 지수로 바뀌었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 4분의 1 선생님 쓴 거예요. 여기까지. 그다음 K 붙여야죠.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갑니다. 여기에 포지션 위치는 2의 마이너스 2k제곱. 괜찮아요? 자, 여기까지 끝났어요. 다음 계속 읽을게요. 읽으면서 갑니다. 점 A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 Y축이 여기 있죠. 평행해서 쭉 그었잖아요. 그었을 때 직선이 곡선 Y는 로그 2의 X와 만나는 점을 C라 한다. 여기까지 됐고요. 점 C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Y는 로그 4분의 1의 X와 만나는 점을 D라 한다. 그러면 우리 뭐 모르는 거 있는지 보세요. C점의 X좌표 알죠? 그대로 내려갔으니까. 아, 괜찮아요? 예. 그러면 C점은 알겠고요. 선생님 D점의 X좌표는 어떻게 알아요? 라고 한다면 보십시오.
C점의 x좌표를 알잖아요. 그죠? 이거 뭔데요? 2의 마이너스 2k제곱을 요 라인이 뭐예요? 얘 x좌표에 똥깡 집어넣어. 2의 마이너스 2k제곱. Y값 얼마예요? 에? <laughs> 마이너스 2k가 밖으로 튕겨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y값 마이너스 2k예요. 야, 너의 y는 뭐냐면 마이너스 2k야. 여기까지 왔죠? 그러면 이 y값을 가지고 다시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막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하는 거예요. 처음에 위치가 이 점은 C라는 점은 y 로그 2의 x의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대입해야죠. 대입할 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아, 이 점은 C의 x좌표는 2의 마이너스 2k제곱이니까 x에다 집어넣어. 그럼 y값이 나오는 거야. 이 y를 이제 여기다 집어넣어. 이 곡선. 왜냐면 D의 x좌표를 구하고 싶거든요. y자리에 뭘 집어넣어? 마이너스 2k를 집어넣으라고요. 그러면 x는 뭐냐면 다시 로그를 지수로 바꿀 겁니다. 보십시오. 4분의 1에 x는 4분의 1에 마이너스 2k제곱 이렇게 되죠. 저요, 밑이 2였으면 좋겠어요. 아, 좋아요. 밑을 2로 바꿀 수 있죠. 얘는 뭐라고요? 2의 마이너스 2제곱이라고요. 그것에 마이너스 2k라고 썼으니까 2의 4k제곱. 괜찮아요? 예, 좋아요. 얘의 위치는 2의 4k제곱이었던 것이다. 끝났어. 모든 x값을 아니까 AB의 길이 구할 수 있어요? 예, 뒤에서 앞을 빼면 돼요. CD의 구할 수 있어요? 예, 뒤에서 앞을 빼면 CD의 길이에요. 여기 꼭 여기를 구하는 게 아니고 그대로 평행이동하면 위로 올라가면 여기서부터 여기를 빼면 CD의 길이가 나와요. 출제자가 원한 힌트 하나를 이용해 보도록 하죠. 출발. CD의 선분 CD분의 선분 AB의 길이는 AB입니다. B가 왜 이래요? B의 길이는 뭐다? 5분의 1이다를 이용할 거라고요. 부르세요. 선분 CD의 길이. 아직도 CD라고 하지 마시고 C점의 X좌표와 D점의 X좌표가 얘란 말이에요. 그 뒤에서 앞을 빼면 길이죠. 2의 4K제곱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2K제곱. CD 길이 끝났어. AB 길이입니다. A의 X좌표와 B의 X좌표 보이세요? 뒤에서 앞을 빼면 길이가 나오죠. 따라서 길이 2의 K제곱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2K제곱 이거예요. 지수식이 나왔습니다. 얘를 계산하라는 거죠. 식은 하나요. 모르는 문자 K 하나라서 K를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어떻게 구해요? 왜? 지수식의 계산 교과서에서 그때는 열심히 했는데 왜 지금은 모른다요? 지금 할 수 있어야죠. 어떻게 할 거냐면 작전상 작전을 딱 써야 돼요. 요식에서 여러분이 생각나는 게 분자 분모에 똑같은 수를 곱해도 식은 변함이 없죠. 자, 요거 잠깐 지울게요. 괜찮죠? 작전상 어떻게 할 거냐면요. 나 이거 보기 싫어요. 2의 2k제곱을 분자 분모에 곱해요. 식이 바꾼 거 아니에요? 바꾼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약분하면 그대로예요. 작전상이에요. 얘 곱하면 식 변한 거 아닙니다. 그러면서 분배하세요. 그럼 뭔 일이 벌어지냐면 위로 올라갈 겁니다. 선생님은요. 2의 자, 분배하세요. 2KK 싸잡아 3K죠. 마이너스 살리고 이렇게 분배하면 밑이 2고요. 지수끼리 더한다가 지수법칙이잖아요. 2의 0제곱이 나와요. 내 작전이었죠. 1이라고요. 분모 보면 이렇게 곱하면 2에 2K 4K니까 6K잖아요. 2에 6K제곱 나오고요. 마이너스 살리고 마이너스 살리고 이렇게 분배하니까 뭐가 나와요? 네, 2의 0제곱 1이 나와요. 그것은 5분의 1이라는 얘긴데요. 여기까지 왔죠? 선생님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6K는 뭐야? 3K의 2배죠. 3K, 6K의 서로의 relationship 관계를 알아야죠. 3K의 2배가 6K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선생님 손 보세요. 6K를 어떻게 할까냐면 3K의 2배라고요. 그럼 뭔 일이 벌어지냐면 그렇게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제곱 제곱 그러니까 합차 공식을 이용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분모가 인수분해가 되는데 하나는 a-b, 하나는 a 플러스 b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인수분해가 됐잖아요. 그럼 하나를 이렇게 얘 똑같죠? 똑같잖아요. 없앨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남는 건 분모에 남는 얘 분자 1이지? 1이야. 똑같아. 좌우변이 1, 1 똑같아. 그럼 분모에 남는 살아남는 얘가 5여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가지고 와. 2에 3k제곱 플러스 1이 분모에 남았고요. 그것은 우변의 분모에 있는 5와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2의 3k제곱은 4여야 된다라는 얘기죠. 4가 뭡니까? 이렇게요. 지수끼리 같으면 되겠구나. 따라서 3k는 2고요. K는 3분의 2로서 비로소 지수식의 계산의 정리 결과 여러분 교재 3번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이 분수식은 지수식이 나온다라는 얘기고요. 지수식의 값의 계산에 관련된 문제였다라는 얘기예요. 알고 보면 허무해요. 왜? 풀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미리 풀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제3부 마지막에서는 마지막까지 30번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먼저 가 있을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